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금융과 마지막에 간다. 예, 빡시다TV 간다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의 우리가 알아야 할 면역력 높이는 방법을 잠깐 말씀드리려 합니다. 지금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조용해지더라도 우리 암 환우들은 늘 면역력의 문제로 고충을 겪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아는 상식 안에서 면역력 높이는 방법을 잠시 알려드리려 합니다. 예, 일단 첫 번째, 손 씻기입니다. 예, 다들 아시겠지만 손 씻기도 손 씻기 나름의 방식이 있죠. 예, 손을 씻을 때 흐르는 물에 30초 이상 손을 씻으라고 이야기하지만 저는 손 씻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손톱을 잘 씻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톱 하나하나 꼼꼼히 씻어야 합니다. 정말 중요한 건 손톱 밑에 세균입니다. 일반 세균이나 박테리아는 손톱에 많이 있기 때문에 손바닥이나 손등을 씻어도 손톱 밑에 있는 균을 제대로 씻어낼 수는 없는 것이겠죠. 그래서 전 손을 씻을 때 손톱 밑을 씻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네. 어릴 땐 그렇게 생강 냄새나 맛이 싫더니 이제는 생강 향도 좋고 맛도 좋고, 예, 나이가 들긴 들었나 봅니다. 향토적인 맛을 즐기는 걸 보면, 예, 제가 나이가 조금은 찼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일단 저는 생강차로 인하여 감기 한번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생강의 효능을 보자면 생강의 매운맛 성분들이 몸을 따뜻하게 함과 동시에 땀을 내게 해주며 염증과 가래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찬 체질이나 신경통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감기 초기나 우리 몸이 차가운 느낌이 들 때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몸을 한번 데워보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 셋째로는 사과식초입니다. 예, 사과식초 다들 의아해 하실 텐데 사과식초는 사과산이 엄청나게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박테리아균을 죽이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때 또 주의해야 할 점은 저는 아침 공복에는 추천하지만 자기 전에는 사과식초 섭취는 될 수 있다면 복용하지 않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위벽 손상이나 위가 좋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주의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시국 손 세정제를 구입하기조차 힘이 든데 식초와 유황을 섞어서 세정제 역할로도 쓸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넷째로는 다들 아시겠지만 비타민C, 면역력에 좋다는 거 다들 아시지만 잘 못 챙겨 드시죠. 많은 비타민 중에서도 비타민C는 면역력에 가장 도움이 되는 비타민입니다. 알면서도 그냥 나는 과일을 챙겨 먹으니 충분할 거야 라고들 생각하시는데 고용량 비타민C는 면역력에 엄청난 도움을 준다고 하니 다들 건강할 때 관리 잘 합시다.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 수면입니다. 수면. 수면만큼 도움되는 게 없죠. 이건 역시 다들 잘 아시겠지만 잘 안 되죠. 그런데 습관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 잠들기 직전까지도 애나 어른이나 스마트폰을 붙잡고 있다 보면 눈은 피로를 느끼지만 잠을 쉽게 잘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스마트폰을 9시가량쯤, 밤 9시가량쯤 무음을 해두고 전화기는 거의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CBD 오일을 복용한 후 차분한 마음으로 누워있다 보니 지금은 거의 하루에 7, 8시간 충분한 수면을 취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 거의 10시쯤 수면을 취하기 위해 취침 준비를 하고 잠이 드는데 기상시간은 거의 6시 반에서 7시 사이쯤 눈을 뜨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면역력도 생기는 것 같고 사람이 없는 새벽 시간대에 운동을 하고 집에 와서 샤워와 아침 식사를 시작하면서 저의 하루 일과가 시작되는데요. 요즘만큼 개운한 인생을, 계획적인 인생을 살아온 날이 있을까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암, 코로나, 우리 스스로가 지키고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힘내시고 다들 기적을 불러 일으킬 수 있습니다. 모두들 한번 외치시죠. 긍정과 희망에 간다. 네, 감사합니다. 긍정과 희망으로 기적을 일으킬 사나이 빡시다TV 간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합시다.